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리플코인인데요. 오늘 날짜 고가 2698원, 현재 가격은 2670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2800원, 2달러를 향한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최근 스테이블 코인 승인 기대감으로 2달러에 근접한 움직임을 만들어내줬는데요. 2달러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6년 만에 시총 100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이제 골든크로스 임박이 눈앞에 와 있는데요. 2달러를 돌파하고 나면요. 지금 현재 우리 리플은 지금 모든 주봉 차트에서도 돌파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전고점을 향한 랠리를 앞두고 있는 시점입니다. 최근 차트 분석을 통해 보시면 XRP가 희귀한 골든크로스가 다가왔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리플은 역대 큰 상승 깃발형 패턴의 상단 돌파를 만들어냈고 여기에 희귀한 골든크로스가 임박했습니다. 2017년도의 강세 패턴은 4년 기간 동안의 축적을 거치면서 폭발적인 8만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한 바가 있었는데요. 이때는 4년이지만 지금 현재는 7년이라는 축적 기간을 거치고 상단 돌파가 만들어졌던 부분입니다. 즉 2017년도의 상승률보다 지금 현재가 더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게 될 거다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는데 여기에 골든크로스까지 임박했다라는 거죠. 여기 보시면 파란색 선이 50일선이고요. 빨간색 선이 200일선입니다. 이 파란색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면서 이런 상승 구간이 만들어졌죠. 지금 21년도에도 또 골든크로스가 만들어지면서 상승 흐름이 이어졌던 부분, 지금 현재는 어느 구간에 있다? 삼각 돌파가 만들어지는 구간에서의 골든크로스 형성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은 사상 최고가를 경신해 줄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 지금 현재도 엄청난 수요와 함께 폭발적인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 리플입니다. 이제 마지막 주요 저항선 돌파를 만들어내줬기 때문에 그 위로는 매물대가 그리 많지 않거든요. 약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랠리는 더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리플은 매월 진행되는 이벤트가 하나 있죠. 매월 1일마다 진행되는 에스크로 물량에서의 lockup 해제입니다. Lockup 해제 물량이 나와줄 때마다 어김없이 리플의 가격은 조정을 받아줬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는 염두를 해두고 대응을 이어나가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여기를 돌파해준 부분이기 때문에 내일 날짜 다시 조정을 받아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신규로 진입하지 않으셨던 분들 지금 상승 구간에 이어간다라고 해서 섣불리 혼자서 대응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에스크로의 물량은 지금 크게 시장에 영향을 주는 부분은 아니지만 대부분 이 에스크로 물량은 block deal, 그러니까 장외 거래로 대량의 물량이 매수인이 나타나야지만 물량이 매도가 되는 흐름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사실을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10억 개의 물량이 lockup 해제가 된다라고 하면 엄청난 매도 물량이 나와줄 것으로 봐서 지금 단기 차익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세력들 역시 이렇게 상승력을 크게 가져가는 부분에 있어서 분명 이런 lockup 해제 이슈를 이용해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조정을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 섣불리 대응하지 마시라는 거고, 내일 새벽 움직임에 따라 또 한번 큰 폭의 조정이 나와주고 다시 재차 상승력을 가져갈 세력들이기 때문에 이런 타이밍을 놓치지 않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리플 진입 타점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실시간 분봉 차트를 통해서 어느 라인의 지지와 저항을 만들어주고 있는지, 해당 라인을 이탈하는지 그 움직임에 맞춰서 저점 타점과 이렇게 수직 상승하는 차트 없죠. 지금 현재도 수익 구간을 가져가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일봉상으로 보셨을 때 RSI 지표상으로도 과매수 영역에 있습니다. 지금 내일 lockup 해제와 맞물려서 단기 차익 실현이 나와줄 수 있는 부분 확인하시면서 어느 정도 비중 조절도 만들어 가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하는 구간에서의 매도 타점과 다시 한번 눌림목에서 추가 매수, 진입 타점 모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같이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발빠른 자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100% 무료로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자료 한번 받아보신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뿐만 아니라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한 기초부터 심화 단계까지 하나부터 10까지 모두 정리된 자료 같이 공유 드리고 있는데요. 이 핵심 요약집까지 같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이 요약집만 보시더라도 여러분 대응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니까요. 요약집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도 들어오셔서 자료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과 PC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앞서 말씀드렸던 우리 리플이 지금 추가적인 랠리를 가져가기 위한 호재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죠. 최근 SEC의 변화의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고 그에 따라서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리플 자체 스테이블 코인 출시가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SEC의 변화는 어떤 움직임입니까? 최근 SEC와 리플의 소송을 보시면 SEC는 이제 1월 15일 날짜까지 주요 서면 제출 마감일입니다. 이 날짜까지 서류를 제출하지 않게 된다면 자체적인 소송이 기각이 되게 되는데요. 그 부분이 지금 가능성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리플이 완벽하게 승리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건데요. 왜 그러냐면 겐슬러가 지금 1월 20일 날짜로 의장직에서 사임을 확정지었기 때문이죠. 그동안 리플의 소송을 주도해왔던 건 겐슬러였습니다. 그런데 겐슬러가 지금 이탈함에 따라 이제 SEC가 지금 주도적으로 리플의 소송을 이어올 명분이 없어졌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트럼프 행정부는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 규제 완화적인 입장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SEC 내부에서도 변화가 감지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더불어서 재판 결과까지 리플에게 유리한 판결이 내려졌기 때문에 SEC 내부적으로 더 이상 소송을 계속하는 건 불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1월 15일 날짜 이 주요 서면 제출을 하지 않게 된다라고 하면요, SEC의 자체적인 기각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결과적으로 이렇게 된다면 리플에 대한 승리가 이뤄지고 규제의 완화가 만들어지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 리플은 지금 누구보다 빠른 ETF 승인을 이뤄내게 될 거고, 여기에 더해져서 스테이블 코인 출시와 함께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제이콥 킹은 이러한 움직임에서 실제 비트코인을 능가할 가능성이 있는 유일한 암호화폐로 우리 리플을 꼽았습니다. 테더사는 어디죠? 바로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죠. 비트코인과 달리 실질적인 유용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테더는 뭐죠? 스테이블 코인, 그러니까 코인과 코인 간의 이 브릿지 역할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비트코인은 어떻습니까? 암호화폐 대장으로서 상징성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실질적인 기능으로서는 아무런 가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리플은 어떻죠? 이미 국제 결제 송금 솔루션을 가지고 있고 여기에 더해져서 스테이블 코인까지 출시를 하게 된다면 더욱더 안정적인 가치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뉴욕에서 12월 4일에 승인될 예정이다라고 하는데요. 뉴욕은 투명성과 보안, 소비자 보호 기준을 강조하는 엄격한 프레임워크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에게 중요한 시장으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리플의 자체 스테이블 코인이 여기 뉴욕에서 승인을 받아주게 된다라는 건 앞으로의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확실한 자리매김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더불어서 리플 자체 스테이블 코인은 은행 및 금융기관 결제를 겨냥하여 설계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비트스탬프와 문페이, 업홀드와 같은 결제 서비스 제공 업체들과 협력해 폭넓은 접근성까지 확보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즉 전 세계적으로 이 RLUSD가 사용될 수 있도록 그 전반적인 기반을 마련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RLUSD 자체 스테이블 코인이 어디에서만 운영이 된다? 리플 레저에서만 운영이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확장시킬 수 있는 이 기반이 마련이 됐고 폭넓은 은행과 기관 결제 채택이 늘어나게 된다면 리플 레저 내에서의 transaction 증가와 함께 리플의 가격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제 시장의 흐름이 뒤바뀌었습니다. 현금의 사용이 줄어듦에 따라 디지털 화폐의 사용이 불가피하다라는 거죠. 여기 보시면 실물 경제는 쉼틈 없이 돌아가는데 현재 금융 영업시간은 불합리하다라는 거죠. 그로 인해서 스테이블 코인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코인 시장 24시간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이죠. 트럼프 당선 이전에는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CBDC와 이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를 대체할 화폐로 떠올랐지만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스테이블 코인에 오히려 더 긍정적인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공약을 어떻게 내걸었냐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인 이 CBDC를 발행하지 않겠다, 금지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결국 트럼프는 이 스테이블 코인을 향후 디지털 화폐로 대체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리플은 국경 간 결제 솔루션과 스테이블 코인까지 결합한 형태가 전 세계적인 송금과 결제를 장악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이에 따라 리플이 스위프트를 대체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스위프트의 거래량 일부만 가져오더라도 리플의 가치는 100달러를 넘어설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확대가 되게 된다면 그 가치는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수준에 도달하게 될 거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도 보시면 리플 많이 폭등한 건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구간 이제 2달러 돌파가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 라인을 돌파하는 움직임에 맞춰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랠리가 더 촉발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내일 날짜 어떤 이슈가 있다? lockup 해제 이슈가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그 움직임에 다시 조정세가 만들어질 수 있는 부분, 확실한 눌림목에서의 저점 매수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실시간 차트 분석을 통해서 어느 지지와 저항 라인을 확인하고 해당 라인을 이탈하고 돌파하는지 그 움직임에 맞춰서 들어가는 비중과 매수가 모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100% 무료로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자료 한번 받아보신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참여 방법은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과 PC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